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렁뚱땅 유튜버 얼렁뚱땅 유튜버 또 나왔습니다.
얼렁뚱?
이번에는 저 파리, 스위스, 그리고 독일을 갑니다. 예, 우리 한번 비행기 타러 가볼게요. 요번 여행은 회사 업무 겸 저희 결혼기념일을 기념을 해서 오며 가며 이렇게 여행을 할 거예요. 이건 왜 바꾸는 건가요?
아, 이거는 어쨌든 떠나요, 둘이서.
둘이서 떠나요. 떠나요 둘이서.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기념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합시다. 밥이 나왔습니다. 밥 먹고 자야겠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밥이 나왔습니다. 비행기는 엄청나게 흔들리는데 이 흔들림 속에서 우리는 꼭 밥을 먹어야 하는가. 아까워서 먹습니다. <laughs> 오늘 스크램블 에그. 이제 내립니다. 두바이 도착했어요. 지난번 1월 달에는 별로 없었는데 확실히 단체 여행객이 많네. 네, 코로나가 풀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난번에 한번 찍어보니까 쓸데없는 말을 많이 찍어놔야 되더라고.
무빙워크 안 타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찍고 있어요.
나한테 강연하지 마.
알았어, 혼자 찍을게.
<laughs>
얘들아, 너희들을 위한 거다. 어디로 갈지 아무런 계획이 없습니다. 그런데 무슨 티켓을 사야 될지 몰라서.
여기가 우리 혹시?
어?
높은데?
그게 한번 가봐야지. 어?
그러면 여기가 뭐야? 26?
아니야, 여보. 일단 저기 가서 티켓을 한번 알아보자고. 이게 잘 모르면 그냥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아, 바로 지하철이구나.
<laughs> 아우, 옆으로는 두바이 멋져요. 어우, 예? 아침 6시인데 벌써 분수를 켜고 있어요, 여기는. 멋있어.
병원도 있어.
그러면 아침 7시서부터 문을 여는 박물관이 있대요. 진짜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가보겠어요. 살롱 미용실도 있고. 왠지 여기는 주거지역 같아요. 아주 빨래가 많고, 그리고 집들이 그렇게 넓지가 않은 거 없나 봐요.
들어보지 못한 새집이야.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덥지도 않고 조금 습하긴 한데 아직 아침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되게 기분, 나 여기 되게 좋은데 느낌은?
느낌은 되게 좋아요. 어쨌든 공중전화 박스야. 주로 여기는 오줌 싸고 토하는 데 같아.
오줌 싸겠는데.
술 마시고. 네, 이렇게 주거지를 딱 지나니까 앞에 또 멋진 뭔가가 나타났어요. 뭔지는 모르겠어. 유능한 유튜버들처럼 정보는 없습니다. <laughs>
알파디 Historical.
오, 저긴가 보네. 한번 가봅시다. 뭐라고 나와?
아주 안 나와.
뭐 하는 데일까? 뭔가 되게 아랍아랍 하긴 합니다. 근데 저는 에버랜드 어딘가를 온 것 같아요. 이 참 신기하다.
왜 나무가.
이렇게 나무가 저렇게 나오게끔 이렇게 한 게. 왔더니 청소하시는 분들과 우리밖에 없어요. 야, 낙타 안녕. <laughs> 너도 반갑지? 어? 어. 낙타 안녕. <laughs> 장렬한 태야. 아무런 정보도 없이 두바이를 헤매고 있어요.
기름진 머리와 얼굴. 하겠다.
근데 공항 화장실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더라고. 야, 근데 무슨 에버랜드 온 기분이야. 어? 이런 거 다 이런 장식품 같아. 화장실이 있어. 한번 화장실 좀 보고.
수 있는 건가?
문을 열었나? 닫은 것 같다 아직. 한번 가볼까? 아, 닫았네. 시장을 들어온 것 같아요. 아직 오픈 안 해서 그렇지. 다 가게들 같거든요, 보면은. 이런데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요 위에 천막이 없으면 진짜 더울 것 같아. 재밌는 게 가보면은 다 이렇게 호스로 물을 주고 있어. 여기 진짜 무슨 캐러비안 베이 같아. 스타벅스야. 역시 view 맛집에는 언제나 스타벅스가 있군. 날이 덥고 갈 데도 없고 해서 우버를 불러봤습니다. 자, 우버가 왔어요. 여보, 갑시다. 참, 아침 식사가 하는 카페라고 하는데 가볼게요. 안 열었을 것 같기도 하고 구글에는 아직 안 나왔다고는, 안 열었다고는 하는데 제가 찾던 그 식당이 아니에요. 잘못 온 것 같아서 식당을 찾다가 더워서 쇼핑센터 안에 있는 스타벅스에 왔어요. 스타벅스에 앉아 있으니까 여기가 한국인지 두바이인지 그렇게 큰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왠지 한국 어디에 있는 스타벅스로 온 것 같기도 하고.
더워서 나갈 엄두가 안 나네. 아, 한번 아침 식사를 한번
와, 여기 뭐야?
이렇게.
마켓이야?
마켓인가 보네.
와, 진짜 구경이나 할 걸. 머리가 아파서 내가 앉아 있었지.
갑자기 마트가 나타났어요. 와, 갑작스럽게 나온 마트 구경을 하고 있어요. 와, 올리브 맛있겠다. 예, 마트 구경하는 재미있네. 여기서 먹는 건가 봐, 여보. 왜? 어? 여기서 몇 개 먹어볼까?
와, 오, 이거 꽃이야? 이게 무슨 정체를 모르겠다. 연어 초밥, 와, 연어 초밥도 있고, 롤도 있고, 오, 되게 다양하다.
여기서 먹는 건가 봐. 그러니까 저기도 음식이 있는데 여기 즉석식품이다. 와, 맛있겠다. 여기가 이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 야, 얘 진짜 끝내준다. 야, 동네 이런 마트 있으면 맨날 오길 것 같은데?
그러게. 너무, 너무 다양하고 신선해.
정말 다 신선해 보이고, 두바이 마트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웬만한 건 다 있고, 오이도 귀엽고, 여기는 야채라든지 먹거리가 진짜 풍성한 것 같아요. 밖에 안 돌아다녀도 이런 데가 좋아?
아, 쇼핑몰만 다녀도 좋네. 시원하고, 뭐 있을 거 있고, 구경할 거 많고.
시원하고, 맞아. Arabian Tea House 왠지 저기 있는 것 같아. 이거 같은데? 여기 같아. Arabian Tea House라는 식당에 와서 메뉴를 보고 있어요. 이게 나왔습니다. 기념사진을 찍고 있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 나온 건가?
아니, 하나, 뭐지?
두 번째 게 아직 안 나온 거죠?
이거 병아리콩 같은데?
병아리콩인데?
이렇게 먹으면 건강하긴 하겠어. 맛은 아까 밑에 마켓에서 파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우리 입맛에 맞을 것 같아.
자극적이고.
김치가 생각난다는 거지?
<laughs> 어.
맞아.
난리 났나?
김치는 엄청 생각나죠. 건강한 맛이었습니다. 아, 추천할 수 있겠냐고요?
모르지. 누군가 입맛에 맞을 수도, 그지? 일로 내려가는 것 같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 올라가는, 내려가는 거다.
저라면 맥도날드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앞에 비치가 있으니까 저 앞에 비치를 보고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유후. 해변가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시원합니다. <laughs> 확실히 전망 좋은 데는 비싼 호텔하고 비싼 숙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야, 바다 저 색깔 뭐야? 바닷물 봐. 우와. 이야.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오, 야, 멋지다. 아, 이게 아마 호텔 프라이빗 비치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 멀리 부르즈 할리파가 보이죠. 두바이 온 거 맞습니다. <laughs> 와, 전혀 기대도 안 했는데 두바이 해변가 정말 멋지군요. 물 색깔 봐. 장난 아니야. 말이 필요 없어. 바다 색깔이 장난이 아닙니다. 괌 바다를 보고도 놀랬었는데, 오, 두바이 바다 직접 와서 보면은 괌보다 더 저는 감동이 컸어요. 언젠가 꼭 오고 싶은데 우리 아이들은 바닷물에 들어가질 않으니 <laughs> 여기 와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와, 안녕 두바이 바다. 저 앞에 보이시나요? 부르즈 할리파. 마침 택시가 있어서 택시를 타고 이제 두바이몰로 갑니다. 예, 와우. 여기가 어디냐? 두바이몰에 왔습니다. 두바이몰에 오니 티파니와 까르띠에가 있군요. 가시죠. 아, 외국인들이 한국 오면 이런 기분인가? 보면은 도저히 내가 알 수 없는 브랜드들 천지야. 오, 저 앞에 큰 수족관이 있네요. 자, 한번 가서 구경을 해봅시다. 시간이 많으면은 한번 들어와서 볼 텐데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와우.
오, 반클리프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방 클립이 뭐야?
그거 내가 갖고 싶다는 그 십자가 모양.
아, 아쉽네요.
아펠, 반클리프 앤 아펠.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
왜 아쉬워요? <laughs> 못 사줘서 아쉬워요?
못 사줘서 아쉽지. 야, 이 광장
아르마니, 베르사체, 발렌시아.
스케일도 장난이 아니야.
내 선글라스 <laughs> 발렌시아가 같아.
야, 예. 여기 마치 그 중앙에 뚫린 게 이런 판테온이라든지 그런 데를 모방한 것 같아.
오, 진짜 시원시원하다.
그러니까는 판테온이 중앙에 저렇게 뻥 뚫려 있거든. 근데 여기도 이렇게 뚫어놨는데, 판테온이라는 게 원래 <clears throat> 그 이탈리아에 있는 판테온은 모든 신을 갖다가 그리스 신 뭐 다 거기다 해놓고,
우리 어디 간다 그랬지?
우리 그치?
버즈 칼리파. 지하 밑에 버즈 칼리파 푸드홀이라고 되는데 at the top? 어디로 가면 될까?
일로 한번 가보자. 근데 여기도 지금 보니까 수많은 이런 전 세계 명품들을 갖다 다 모아놓고 그러한 일종의 이제 좀 판테온을 갖다가 한 게 아닐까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어. 근데 여기 안에서 어디 출구가 내가 볼 때 없나 봐.
이야, 여기
사진에 안 담겨.
와, 멋지다. 야, 직접 보니까 더 멋지다. 직접 보니까 훨씬 더 멋진 것 같아요. 와, 저 멀리 가서 봐야겠다. 미래도시에 온 것 같고, 이쪽은 캐리비안 베이 같고, 전반적으로 두바이가 캐리비안 베이 비슷하네. 이쪽은 또 미래도시야 보니까. 근데 여기저기 다 엠마라고 써있네. 엠마가 뭐지? 임마인가? <laughs> 저 엠마가 에밀레이트 다국적 부동산 개발 회사래요.
거기서 만든
그래가지고 이 규모가 보니까, 기업 정보를 보니까 여기가 지금 다 엠마야.
지금 건물이 여기가 다
임마, 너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임마?
임마. <laughs> 진짜 임마.
여기도 임마, 저기도 임마, 다 임마야. 와, 두바이몰은 진짜
삼성, 삼성. <laughs>
럭셔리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자, 아는 브랜드가 거의 없어, 보면. 원래는 부즈 할리파 너 꼭대기를 한번 올라가 보려고 그랬었는데, 중국 쪽 관광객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과감하게 포기하고 갑니다. 돈 굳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시티 투어를 끝내고, 예, 두바이 메트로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시티투어 소감.
아, 좋아요. 어우, 여기 정말 좋은 동네네요.
어?
<laughs> 볼거리도 많고
<laughs> 볼 것도 많고 먹거리도 많고 즐거웠습니다.
먹거리도 많고. 여기 같잖아.
<laughs> 여기는 옥수역입니다. 이번 여행이 다 끝난 것 같아요. 지쳤어요 이제.
노래도 불러야죠.
어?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아, 피곤하다. 자, 이제 파리로 갑니다. 오, 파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누가 예전에 그랬어요. 한국 사람들만 성격이 급해서 비행기 내리자마자 다 일어선다고. 웬걸요. 파리 저희 빼고 다 거의 다 서 있는 것 같아요. 사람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미그레이션 통과하는데 한 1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여기 짐을 찾으러 가는 데가 완전 미로야. 지하철 어디서 타는지 물어보려고 경찰한테 excuse me 했더니 뒷걸음질을 치는, 아 진짜.
오지 말라는 거지. 나 완전히 너한테 오지 마.
아니지, 그건 아니었었어. 근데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아주, 파리 스펙타클합니다. 야, 이거 무슨 냄새지? 어우, 무슨 냄새야? 어우, 여수 냄새야. <coughs> 어우. 제가 요번에 그 역에서 가까운 데를 숙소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나마 저렴한 곳에 잡는다고 잡았지만 그래도 되게 비싸거든요, 요번에 잡은 데가. 근데 숙소 컨디션이 장난이 아니에요. 거의 80년대 한국의 어디 지방에 있는 숙소 수준. 냉장고도 없고 물도 없고, 이상한 냄새도 나고, 그래서 3박을 해야 되는데 빨리 익숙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주인장은 친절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오늘 파리까지 오는 거는 여기까지로 끝내겠습니다. 안녕.